의사들도 놀란 바다의 영양폭탄. 약국에서 파는 영양제보다 효과적인 바지락의 비밀. 바지락 100g에는 철분이 소고기의 2배. 빈혈 환자에게 처방하는 영양제 한 병과 맞먹는 효과가 있어요. 바지락의 풍부한 타우린과 메티오닌은 간 해독에 탁월해서 숙취 해소에 최고. 회식 다음날 출근길엔 바지락국이 정답. 놀랍게도 바지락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서 심혈관 질환 위험을 30%나 낮춘다는 연구 결과, 바지락의 아연 함량은 굴 다음으로 높아서 면역력 강화와 피부 재생에 탁월해요. 감기 걸리기 쉬운 환절기엔 필수. 바지락에 함유된 셀레늄은 갑상선 호르몬 균형을 맞춰주고 남성에겐 정력 증진에도 도움을 준다는 사실. 국, 찌개, 파스타, 볶음밥까지 어떤 요리에 넣어도 깊은 감칠맛을 더해주는 게 바지락의 마법. 지금 제철인 바지락, 오늘 저녁 메뉴로 어떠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